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누가복음 24장 26절. 어? 성경책이네. 성경책 읽고 있었어? 응. 근데 말씀을 읽고 본다고 해서 다 이해가 되거나 깨달아지는 건 아닌 것 같아. 맞아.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도 그랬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된 이후 사흘째 되는 날이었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말이 사실일까? 여인들 말로는 그 무거운 돌무덤도 열려있고 시체도 없었다는데 말이야. 무슨 재미난 이야기를 하시며 가시나요? 아, 저희는 나사렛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고 따르던 분이었는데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요. 그런데 며칠 전 그분의 무덤이 열리고 시체가 사라졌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심지어 그 무덤에서 천사를 만나 그분이 다시 부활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선지자들이 말한 것을 믿으세요. 선지자의 말씀대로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아니, 저 가운데 서 계시는 분이 예수님인데 왜 제자들은 못 알아보지? 아, 어쩌면 우리도 그러지 않았을까? 예수님은 두 제자에게 구약 성경인 모세 오경과 모든 선지자의 글을 풀어주시면서 모든 성경에 예수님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과 부활하실 것이 예언되어 있다는 사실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지. 아니, 근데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계신데도 전혀 모르는 것 같아. 아, 답답해라.
날이 저물었습니다. 우리와 함께 쉬었다가 가세요. 네, 그러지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주신 이 양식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자, 이제 같이 드시지요. 어? 어디 가셨지? 아니, 그러게 금방 어디 가셨지? 그런데 자네, 아까 길에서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경을 풀어주실 때 마음이 뜨겁지 않았나? 자네도? 맞네. 왠지 마음이 뜨거워. 여보게, 우리와 함께 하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셨나 보네.
그래, 그런 거였어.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거였어. 우리 어서 가서 사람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세. 어서 가세. 여보게들, 여보게들! 아니, 왜 이리 급한가들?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 그럼 생기고 말고 놀랄 준비들 하시게. 예수님이 살아나셨어. 예수님이?
예수님이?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와 만나주셨어. 정말 말씀대로 이루어진 거야. 이거 가만히 있을 수 없구만 그래. 가서 전하세. 우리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하러 가세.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말씀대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자.
성경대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부활의 소망을 갖자.